가끔이라는데.
아, 우리 저 이제 어, 먼 데만 갔는데 요번에는 한번 저 몰리는 데를 한번 가봅시다.
공고입니다.
가서 어, 자리가 없으면 생자를 깔 생각, 생각으로 갑시다.
자리가 있으려나?
가서 요번에는 어, 아산 쪽으로 갑니다. 아산호 쪽으로. 어, 삽교 쪽으로 가니까
이게 새끼야. 어디가 어디 있고, 씨.
기, 기대를 한번 해봅시다.
네.
자, 가!
내려봐.
아산 쪽에 왔습니다. 어, 아무것도 모르고 왔어요. 어, 깜깜해요. 일단 가봐야 되겠지요.
급커브 구간입니다.
뭐 모르지만 뭐 모르고 찾는 것도 묘미가 있겠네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예상
도보온천 가는 방향이네.
네, 그러네요.
선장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한번 가봅니다. 아우, 뭐 이거 탐색하는 기분도 좋네요. 자대 피고요. 이제 이제 대편성 하려고 합니다. 일단 라면 먹고, 아, 장화를 안 갖고 와가지고 목장화를 안 갖고 와서 다 젖었어요. 일단 뭐 물색도 좋고요. 일단 펴보겠습니다. 아, 이제 카메라 설치하고요. 아, 발이 너무 시려가지고 양말 좀 말리겠습니다. 대편성은 여덟 대 했고요. 지렁이하고 옥수수를 껴놨어요. 지금 발이 너무 시려가지고 입질은 없고요. 빠가만 들어왔습니다. 사람들도 꽤 많네요. 뭐 저쪽 돌도 있고. 지금 맞바람이 부는 것 같아요. 입질은 없고요. 많이 못 폈어요. 막 대가 부러져 가지고요. 부러지고 찌가 나가고. 대충 여덟 대만 펴놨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뭐 하더라도 일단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산 삽교 선안대교 밑에 수로입니다. 음, 곡교천이라고 하는 데인데요. 아, 차가 빠져갖고 또 엄청 헤맸어요. 지금 고기들이 라이징을 해요. 가끔 가다가. 그 일날, 일 차 산란은 했고요. 지금 산란하다가 좀 추워져 가지고 다시 깊은 데로 빠졌다고 하네요. 아, 저 오늘 내일 좀 바라보긴 하겠는데, 고기가 튀긴 하는데 그렇게 뭐 심하게 하진 않아요. 뭐 빠가, 빠가만 잡았고요. 지금 날씨는 바람이 좀 부는데 그렇게 뭐 춥지는 않아요. 어, 여기가 아산만 선인대교 그 밑으로 하류권으로 좀 나와서요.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차가 빠져가지고 한참 고생했어요.
그 짐바리 해가지고 이제 모처럼 만에 한번 조금 수중전으로 하는데 아예 장을 안 갖고 와가지고 신발이 젖어서 고생하네요. 자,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옥수수 지렁이 어분 글루텐을 쓰고 있는데요. 지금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어요. 바람이 좀 불고요. 그렇게 뭐 심하게 불지는 않는데 바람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쪼아 보겠습니다. 일단은. 아, 보트족들이 있네요. 어, 보트족도 많아요. 입질은 없고요. 날이 밝았습니다. 어, 붕어 접수했습니다. 얼척은 아예 조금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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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삽교 붕어 낚았습니다. 찌가 쫙 올려갖고요. 쳤습니다. 자, 붕어 낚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아, 아산만 붕어입니다. 음, 그렇게 크진 않네요. 찌가 쫙 올려주네요. 볼까요?
이십육 센티미터 잡았습니다. 올해 첫 붕어입니다. 삽교 선인대교 밑에서 잡았습니다. 자, 이뻐요. 십니까? 이십육입니까? 나랑 똑같습니다. 뭐 쌍둥이도 아니고. <laughs> 산란 소리가 들립니다. 들리시죠? 아, 산란하고 있어요. 네, 많이 하지는 않고요. 간혹가다 합니다. 바람이 부는 와중에 두 수째 나왔습니다. 이뻐요. 카메라는 꺼졌습니다. 대신 핸드폰으로 찍습니다. 다 고만고만하네요. 아, 바람이 완전히 태풍입니다. 와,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야. 그 태풍이 부는 관계로 지금 밥을 먹고 조금 기다려서 좀 잔잔해지면 뭘 해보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에 다 철수하셨고요. 저쪽은 아직도 많이 있긴 있어요, 사람들이. 네. 지금 여건이 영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있어 보겠습니다. 있어서 바람이 잦아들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못해요, 낚시를. 아, 이게 뭡니까? 가는 날이 장날입니다. 이거 포인트 좋은데 어떻게 잡았는데 이래서 사람들이 자리가 났나요? 아, 황당합니다. 요 이글루 안에서 저 압력밥솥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 쥐구리 궁상 궁상맞게 있습니다. 우리 어월공도 앉아있고 지금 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 어월공이 아닙니다. 두월공입니다. 아이, 쌀이 쌀, 쌀이. 아유, 그래도 좋다고 둘이서 앉아 있습니다. 바람은 아, 뭐 콧물이 질질질 날려요, 날라. 일단 밥부터 해먹고 우리 당 떨어진 거 보충하고 상황 봐서. 네. <laughs> 아, 이 태풍 속에 호봉 텐트가 끄떡없이 지금 견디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호봉 텐트 산지 얼마 안 되는데 잘 견디고 있네요, 호봉 텐트가. 네. 아, 기울어지긴 했어도 찌그러지진 않았지 않습니까? <laughs> 자, 견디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잘 견디나 안 견디나. 요번에 요 호봉 텐트가 잘 견디면 우리 저, 어, 저 두월공이 살 것이고, 못 견디면은 나도 다시 살 겁니다. 자, 한번 견뎌봅시다. 바람 쌩쌩. 자, 호봉 텐트가 바람 칠 미터, 팔 미터 정도에 누워버렸습니다. 그래서 아예 접어놨어요. 부러질 것 같아서, 뭐 산지 사고서 산지 얼마 안 돼서 부러지면은 또 사, 살려면 또 눈총 받을 것 같아서 아예 접어놨습니다. 접어놓고 우리 어, 저 조월공도 접어놨고요. 옆에 분도 텐트가 X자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바람이 불어서 어, 잠시 얘는 진짜 튼튼합니다. 버티고 있죠. 꿋꿋하게 버티고 있고요. 어, 화장실 텐트도 백팔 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참 난감하네요. 바람이 좀 더, 좀 더 기다려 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차에 가서 잠시 쉬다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못합니다. 알랄랄랄라. 잠시 저 바람이 불어서 차로 와서 있습니다. 이 지금 낚시 던지는 사람 있어, 봐. 낚시 던지는 거 봐.
저기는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아니야, 저거 몇 번씩 하잖아.
오, 이거 칠.
아유, 너무, 야, 대단한 조사님이십니다. 이런 날 낚시대를 던지고 계십니다.
진짜 오리지널 꾼들이 많네.
예, 꿀입니다. 우리는 차에서 잠시 쉬겠습니다.
오늘 꾼들 진짜 많이.
아, 그나마 바람이 잦아들어 갔고요. 지금 한 네 시경 됐습니다. 이제 대편성을 마치고요. 앉았는데 또 바람이 좀 부네요. 불기는. 그래도 아까보다는 좀 덜해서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아, 마지막 몇 시간만 쪼, 쪼 보기로 하겠습니다. 바람이 또 다시 부네요. 이거 아, 새벽 네 시경 됐는데요. 좀 쪼아 보겠습니다. 스마트 케미가 어, 입질이 있으면 빨간불로 바뀌거든요. 근데 바람이 부니까 어, 둔하게 맞췄어도 깜빡깜빡이에요. 뭐 입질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 두 대는 아예 그냥 빨간불이 돼 있어요. 처음부터 던지는데도. 그러니까 불량인지, 어, 여하튼 스마트 케미가 편하긴 편하네요. 일단은 뭐 계속 뭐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전 조과를 위해서 오전에 좀 바람이 잦아들겠죠. 근데 안 잦아들 것 같은데요. 근데 좀 해보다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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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고맙습니다. 아, 빠가네요. 빠가. 아, 빠가입니다, 빠가. 아, 밤에는 빠가가 나오네요. 아, 작은.
일이 있어서.
아, 지금 사월 오일입니다. 사월 오일 식목일날 어, 수초만 걸려 나와요. <laughs> 참나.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좀 바람이 좀 잦아들었고요. 어, 두월공도 바람에 어, 못 견디시고 지금 들어왔습니다. 바람은 잘 피우면서 맞바람은 견디지 못하는가 봐요. 그냥 들어와서 앉아서 핸드폰 게임을 하고 계십니다. 쪼아 보겠습니다. 또 뭐 월적 한숨은 다 용서가 됩니다. 아, 아침입니다. 잠깐 한 시간 잤고요. 어, 입질은 없어요. 어, 우렁이, 이, 오, 저 지렁이 하고요. 어, 한 대는 어분 글루텐 쓰고 있어요. 입질은 없네요. 그럼 아침 조금 쪼아 보겠습니다. 아, 아침 조과 잠깐 보고 그리고 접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바람이 아주 잦아들었어요. 바람이 이제 안 부네요. 아침 조과 한번 보겠습니다. 또 나올라는지. 어제 너무 바람 불어가지고 고기가 붙을지 안 붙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고기가 지금 안 붙은 것 같아요. 나간 것 같아요. 해보겠습니다.
네, 바람이 잦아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비가 많이 와, 저거 뭐야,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수온이 내려가서 거기가 다 빠졌나 봐요. 입질이 없어서 지금 밥 먹고, 아, 여기 좀 정리하고, 그러고서, 아, 오늘 또 매몰차게 수중전을 해봤는데 안 나오네요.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접으려고 합니다. 좀 정리하고 이 주위에 정리 깨끗하게 하고 철수하려고 합니다. 두월공도 지금 철수 준비합니다. 철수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산란철이라 어, 붕어는 바로 놔주기로 하고요. 음, 붕어 한 뭐 한 다섯 수 했어요. 뭐 여덟 치 아홉 치짜리인데 그렇게 뭐 재미를 못 봤네요. 우리가 가면은 뭐 오늘 내일 또 붙을 것 같은데, 어, 분위기는 좋은데 더 하고 싶은데 일정이 좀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어, 아, 아산만, 어, 곡교천 그 선인대교 하류 쪽에서 낚시 한 일박 이일 하고 갑니다. 이렇게 해서 조과는 뭐 허리급 월척 한번 잡아보려고 왔는데 그건 안 됐고요. 잔바리 몇 마리 잡고 갑니다. 그래도 올, 올해 그래도 많이 잡았네요. 그걸 만족하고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